The night just goes on. I sit in my room. I can't go back, right back to you. It just felt right to think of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mixmansion입니다. 오늘 영상은 12월의 하울 택배 영상으로 한번 돌아왔는데요. 이번 제품들은 색감이 진짜 예쁜 제품들, 그리고 조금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 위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새로운 브랜드들 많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가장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바로 브랜드 유라고의 패딩 아이템인데요. 제가 유라고 아이템은 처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데 제가 딱 캐주얼하면서도 깔끔하게 입기 좋은 패딩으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블랙 컬러인데 허리까지 아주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감이고요. 너무 어벙벙해 보이지 않아서 핏이 진짜 예뻤던 패딩이에요. 그리고 이 패딩이 지금 안감이 약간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잖아요. 블랙에 안감은 또 이렇게 하늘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저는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블랙 패딩으로도 딱 입다가 얘를 뒤집어가지고 이 하늘색 쪽 패딩으로도 입을 수가 있는데 보통 reversible로 나온 제품들은 한쪽이 조금 부실하기 마련이거든요. 디자인이 안 예쁘던가? 근데 얘는 반대쪽으로 딱 입어도 약간 bomber 자켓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나면서 이 약간 여리여리한 채도 빠진 하늘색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나는 조금 캐주얼하고 시크하게 입어보겠다 하면 블랙 쪽으로 입고, 오늘 나는 조금 더 밝고 상큼하게 입어보겠다 하면은 반대쪽으로 딱 입어볼 수 있는 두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한 패딩입니다. 그리고 패딩 자체가 덕 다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볍게 디자인이 되었고요. 여기 주머니 쪽에는 이렇게 지퍼 디테일까지 꼼꼼하게 다 있고, 요 목을 다 잠궈가지고 목 끝까지 딱 따뜻하게 보온성을 유지해줄 수 있는 그런 패딩입니다. 은은하게 광이 도는데 촌스럽지 않은 느낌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팔 쪽에는 유라고 자수 포인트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우터는 시눈의 이 시어링 퍼 무스탕 제품인데요. 겉감은 시어링 퍼로 되어 있고 안감은 이렇게 무스탕으로 되어 있는 아주 가벼운 재킷입니다. 얘는 여러분 제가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toggle 디테일이 되어 있는 무스탕이고요. 그래서 약간 떡볶이 코트를 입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빈티지하면서도 귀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입었었을 때 얼굴을 뭔가 탁 환하게 밝혀주는 이 노란기 돌지 않는 아이보리 컬러감도 마음에 들었고요. 무엇보다 안감이랑 겉감이 이렇게 합포를 했기 때문에 무게감도 가벼울 뿐만 아니라 보온성까지 높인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엉덩이를 다 이렇게 싹 덮어주는 기장감이어서 아주 따뜻하게 뭔가 이불 덮는 느낌으로 입어주실 수 있는 무스탕입니다.
무스탕인데 뭔가 이렇게 뽀글이 소재로 나오니까 더 독특하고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얘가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안에 이너를 두껍게 입어도 답답한 느낌 없이 또 착용을 해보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되게 예쁘죠? 좀 깔끔하면서도 코디 포인트 딱 주기 좋은 제품입니다. 몸을 전체적으로 포근하게 감싸주는 핏감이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무스탕이 여러분 뭔가 조금 올드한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템이기도 한데 이렇게 뽀글이 소재로 합포해가지고 만든 무스탕이라서 저는 더 소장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 아이템은 완전 가성비 아이템, 살롱드바이미 제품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뽀글이 패딩입니다. 이번에 안감이 다 이렇게 패딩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여러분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거의 5만 원대, 6만 원 안 되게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가격이 싸서 사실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도착을 해보니까 진짜 디자인이 귀엽고 약간 휘뚜루마뚜루 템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이런 귀여운 네이비 컬러입니다. 안감이 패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꽤 이렇게 두껍고 4온스였나? 그 정도 패딩이라서 입었었을 때 후끈후끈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혀 가성비인데도 이 기능을 다 하고 디자인까지 귀여운 제품이에요. 이렇게 포켓 되어 있고 군데군데 이런 주머니 쪽은 나일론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보이세요? 이런 포인트? 그래서 소재의 다양함을 좀 여기 패딩 안에다가 녹였다 싶고 이 목끝 부분도 이런 식으로 나일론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귀여우면서도 좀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얘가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 소매가 진짜 여기까지 딱 떨어지거든요. 저 손목까지. 그래서 소매만 조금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 5만 원대에 이런 패딩 귀여운 거 찾으신다? 가성비다? 이러면 저는 무조건 이거 귀엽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컬러가 너무 예쁜 이 르바의 니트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인스타에 먼저 업로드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니트 진짜 예쁘다고 칭찬을 해주셨던 제품이라서 오늘 영상에서 사실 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획한 영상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진짜 예쁜 니트고 컬러가 5가지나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핑크, 블루, 베이지, 브라운 이게 어떻게 다 이렇게 예쁘게 컬러 조합을 하셨는지 제가 보자마자 반했던 제품이고요. 이렇게 니트 짜임이 약간 성글성글하게 짜져 있어요. 마치 손으로 니트를 짠 것 같은 이런 짜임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디테일이고 헤어리감이 살짝 복실복실하게 올라오는 따뜻한 소재감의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 하나만으로도 포인트 될 수 있는 니트고 입었었을 때도 뭔가 좀 탁 잘 차려입은 듯한 느낌이 드는 아주 소재 좋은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르바 니트에 같이 입으려고 제가 코듀로이 스커트도 같이 선택을 했거든요. 이렇게 사실 코디되어 있었던 건 아닌데 제가 컬러 조합 보자마자 같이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하면서 선택한 아이템이었어요. 컬러 조합 진짜 예쁘죠? 이 코듀로이 스커트가 제가 봤었을 때 실물이 훨씬 퀄리티가 높아 보여가지고 받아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던 제품이고 안감에 이렇게 코튼 소재로 다 덧대어져 있더라고요. 제가 봤던 코듀로이 스커트들은 거의 홀겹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안감까지 이렇게 코튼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A라인으로 툭 떨어지는 제품이고요. 기장감이 조금 길고 허리를 좀 편안하게 잡아주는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소재 자체가 두껍고 옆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가지고 오픈 클로징 할 때도 굉장히 편했습니다. 뒤에 보시면 약간 여기에 이렇게 트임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는 또 비조 디테일이 클래식하게 들어가 있어서 약간의 허리 조절을 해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S 사이즈 입었는데 진짜 편안하게 입었던 제품이고 라인이 워낙 이렇게 A라인으로 예쁘게 빠져있기 때문에 뭔가 러블리한 스타일 하실 때도 잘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 해보실 수 있는 스커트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퀄리티가 높고 컬러감도 뭔가 이렇게 노란기 도는 브라운이 아니라서 빈티지하면서도 클래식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오래 즐겨 입어보실 수 있는 스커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입은 니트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으시겠죠? 얘는 러브마이셀프 브랜드의 자체 제작 니트고요. 노르딕 패턴의 니트예요. 굉장히 사랑스러운 이런 디테일이 돋보이는 제품인데 채도가 빠진 블루 컬러에 여기 아이보리로 이렇게 패턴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워 보이지 않고 오히려 이 패턴 덕분에 더 따뜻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니트예요. 그리고 얘가 5만 원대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으면서도 사이즈도 너무 예쁘게 딱 맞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는 이런 거 그냥 데님 팬츠랑 매치했을 때 너무 예쁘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시눈의 그런 아이보리 시어링 퍼랑 같이 딱 매치했었을 때 깔끔하면서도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컬러가 핑크 그리고 이 블루로 출시가 됐는데 몽글몽글하고 조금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니트를 찾으신다 하시면 핑크 컬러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5만 원대의 니트니까 뭔가 이 퀄리티도 좋은데 가격대도 괜찮으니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번에 앤아더스토리즈 쪽에서 니트 두 가지를 선물 받았는데 제가 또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아이템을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뭔가 이렇게 앞에 코사지 이 장미 패턴? 꽃 패턴이 이렇게 둘러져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선택했던 니트고요. 빈티지한 니트 같잖아요. 이 어깨 쪽에 다 셔링이 살짝 잡혀 있어가지고 착용했었을 때 뭔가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니트였고요. 깨끗한 아이보리가 데님 팬츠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택했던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앙고라 소재가 이렇게 복실복실하게 올라오는데 이 소재감 때문인지 사실 처음에 딱 받아봤을 때 따가우면 어떡하지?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따가운 느낌 없이 되게 포근하게 입을 수 있었던 니트입니다. 허리 라인까지 딱 떨어지는데 밑단에 시보리 있어서 잘 잡아주고요. 데님 팬츠랑 입었었을 때 궁합이 아주 좋았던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 하이넥 니트라서 목을 살짝 감싸주는 이 디테일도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 니트도 애나더의 니트인데 제가 또 약간 이렇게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그레이 니트로 선택을 했는데 얘는 포인트가 있어요. 넥라인에 이렇게 스카프처럼 둘러져 있는 이 디테일이 있는데 얘를 목에 묶어도 되고 리본을 묶어가지고 축 늘어뜨려도 되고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 지금 제가 M 사이즈를 선택을 했는데 핏이 좀 어정쩡해요. S를 입었었으면 훨씬 예뻤을 텐데 제가 겁이 나가지고 M을 선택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핏이 어정쩡한 게 아쉬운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슬랙스라던가 롱스커트, 블랙 롱스커트랑 같이 매치해서 뭔가 조금 꾸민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룩이고 하객룩 입으실 때도 이 타이 디테일 딱 묶어가지고 입으시면은 딱 클래식하게 입어주실 수 있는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 니트여가지고 얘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 아이템을 선택하실 분들은 S 사이즈 입으셔도 너무 예쁘게 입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쏘이르에서 홀리데이 컬렉션이 나왔는데 저는 여기서 또 니트 베스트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예쁜 아주 좀 톤 다운된 브라운 컬러이고요. 얘가 소재가 진짜 좋아요. 울이랑 그리고 캐시미어가 살짝 블렌딩된 소재라서 에어리감이 쓱 올라오는데 입었었을 때 포근해가지고 또 하이넥으로 돼서 목 끝까지 약간 보온성을 유지해주는 그런 니트 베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코디 활용도가 좋습니다. 저는 안에다가 그냥 컬러 있는 하이넥 티셔츠 입기도 하고 다른 좀 얇은 니트 입어가지고 매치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요즘 매치했던 그런 베스트인데 얘가 보시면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핏이. 그래서 밑단에서 시보리가 살짝 잡아줘가지고 입었었을 때 실루엣을 조금 입체적이면서도 아주 상의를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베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안에다가 이너를 레이어드해서 입지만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지는 봄날이 되면은 요거 한 가지만 입어서 연출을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요. 컬러가 이거 말고도 다양하게 나왔는데 저는 뭔가 요거는 브라운 컬러가 쓱 땡기더라고요. 쏘이르 니트 베스트 선택할 때 뭔가 이렇게 같이 입고 싶어가지고 선택을 했던 이 스커트도 보여드릴게요. 약간 저에게 도전적인 기장감이긴 한데 얘가 워낙 평이 좋아가지고 한번 선택을 해봤거든요. 굉장히 짧은 기장인데 스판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고 허리도 살짝 밴딩이 되어 있어서 입었었을 때 진짜 핏이 편안하더라고요. 뭔가 미니스커트인데 말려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면은 저는 불편해서 잘 못 입는데 제가 착용을 해봤었을 때 몸에 딱 핏되면서도 뭔가 보정해주는 듯한 느낌도 들면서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었던 스커트고요. 소재가 이렇게 스웨이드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 니트랑 같이 딱 매치를 했는데 두 가지 소재랑 컬러가 잘 어우러지면서도 너무 셋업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이거 입었었을 때 같은 톤으로 또 부츠까지 딱 매치해서 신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딱 같이 부츠까지 컬러를 맞춰서 신으니까 완전 뭔가 꾸민 듯한 느낌이 제대로 들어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뭔가 겨울에 또 이 짧은 스커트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타이즈랑 같이 매치해서 신으니까 요즘에 또 날씨가 너무 안 추울 때는 괜찮더라고요. 오랜만에 시엔느의 데일리 아이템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실 하나만 입으면 얘가 다 비쳐가지고 저는 단독으로는 못 입는데 뭐 니트 입을 때, 원피스 입을 때, 가디건 입을 때 이너 아이템으로 이 제품만한 게 없더라고요. 몸에 탁 붙으면서도 소재도 너무 부드럽고 좋고 약간 이렇게 소매에 이런 프릴 포인트 같은 거 이런 것도 되어 있으니까 살짝 요거 보이게 입는 것도 귀엽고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선택을 해놓고서도 다른 컬러까지 쟁이고 싶다 선택했던 아이템이고요. 신축성이 어느 정도 이렇게 쫙쫙 잘 늘어나서 몸에 맞게 예쁘게 핏해서 입으실 수 있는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이런 거 하나 좀 컬러별로 쟁여 놓으면은 이제 또 히트텍 굳이 입지 않고도 요거 하나만으로도 예쁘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스타일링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데일리 찐템이죠? 제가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코디 아이템이 뭔지 아세요? 바로 레이어드 할 수 있는 스커트 아이템을 진짜 좋아하는데 살롱드 바이미에서 이번에 가격대가 하나에 2만 원대인 이런 레이스 스커트가 나온 거예요.
너무 예쁘죠? 레이스 디테일이 하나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레이스 디테일로 되어 있는 것도 예쁘고 기장도 길고 또 보통 이런 레이어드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랩 스커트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얘는 허리 스트링으로 되어 있으니까 뭔가 딱 입고 허리 스트링 조절해서 입으면 핏이 훨씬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랑 블랙 컬러 두 가지 다 구매를 했는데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예쁘고 저는 그냥 데님 팬츠랑 니트 입는 것보다 요즘에는 이렇게 스커트 같은 거 하나 같이 탁 입어줘가지고 뭔가 스타일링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는데 여러분 이런 레이스 스커트 같은 거 쟁여두시면 시즌 구애 없이 지금도 입을 수 있지만 봄, 여름에도 입어주실 수 있으니까 아주 코디를 재밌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인스타에 포스팅을 3번이나 했던 이 언쿡드의 원피스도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얘가 홀리데이 에디션으로 나왔던 원피스인데 사실 저는 데일리로 더 잘 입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울 90% 소재라서 소재도 굉장히 톡톡한 느낌이 들고 밋밋한 원피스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넥라인 쪽에 핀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입었었을 때 디테일 포인트도 있는 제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라인이 A라인으로 딱 러블리하게 떨어지는데 제가 사실 키가 160이잖아요. 제 키 기준에서는 미니 원피스로 입을 수 있지만 저보다 키가 조금 더 크신 분들은 저 스타일링한 것처럼 팬츠 매치해가지고 레이어드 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쁜 원피스예요. 깔끔한 이런 컬러감도 마음에 들고 안에 저는 뭐 컬러별로 이너 아이템 여러 가지로 레이어드해서 입으니까 마치 다른 옷 스타일링한 것처럼 코디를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가 의외의 디테일 포인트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숨은 주머니, 양쪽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숨어져 있어가지고 여기에 손을 싹 넣고 연출하셔도 너무 예쁘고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여기 부분으로 오픈 클로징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었었을 때 핏이 진짜 사랑스러우니까 여러분 요거는 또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제가 저번 브이로그에서 언쿡드 팬츠 몇 가지를 입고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또 사이즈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모두 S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이번 언쿡드 팬츠들이 정말 저한테 사이즈도 너무 잘 맞고 핏도 예뻐가지고 매번 소개를 이렇게 해드리는 것 같아요. 얘는 네이비 컬러로 출시된 제품인데 소재가 기모 소재로 되어 있는데 뭔가 이렇게 텁텁한 기모 소재가 아니라 처리를 하신 건지 소재도 두터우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온 팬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또 네이비 컬러에 환장하잖아요. 컬러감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이 적당한 semi wide fit이어가지고 쿨하게 발등 덮어주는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재감도 딱 겨울에 입기 좋은 소재감이고요. 이번에도 S 사이즈를 입었다고 했는데 살짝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게 뒤에는 이렇게 비조 디테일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데일리 팬츠로 이만한 팬츠가 없고 제가 언쿡드 원피스 입었을 때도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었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언쿡드 팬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얘는 약간 이렇게 와인빛의 팬츠고요. 이거는 딱 겨울에 컬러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또 핏이 굉장히 얄쌍하게 빠졌기 때문에 밑에가 이렇게 부츠컷 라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날씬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겨울에는 옷을 많이 껴입기 때문에 하의가 조금 뚱뚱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핏이 잘 빠진 팬츠 같은 거 조금 큰 오버사이즈 니트들이랑 매치하면은 그렇게 저는 또 실루엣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얘는 또 잘 출시되지 않는 컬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는 꼭 쟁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보여드렸던 살롱드바이미 레이어드 스커트 있죠? 그런 거랑 같이 살짝 이렇게 컬러 포인트 주면서 매치해주시면은 스타일링의 한 끗 차이로 옷을 진짜 잘 입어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팬츠입니다. 얘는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아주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얘가 핏이 진짜 예뻐서 한 일주일에 2, 3일은 요것만 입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컬러감 있는 예쁜 제품들 많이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으셨나요? 진짜 소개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예쁜 제품들 많으니까 신나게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 아이템들은 더보기란에 모두 정보 적어놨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